8서치?
어.
와, 여기서 안 째고 풀가스를 하네?
나도 형 9서치 할 바에 8서치가 낫단 마인드야.
가스라서? 그래? 근데 민철이 네가 하면 엄청 가난할걸?
<laughs>
가난하더라. 한 앞마당이 43초에 지어지던데?
그러니까. 아니 너 그 세 번째 것도 위에서 안 파더라?
세 번째 거?
어, 그거 위에서 파야 되는데.
어디 세 번째? 아, 이거? 지금?
어, 왼쪽 거.
<laughs>
11시짜리.
여기 위슬 파야 돼?
어, 위에서 파야 된다고.
아니 모르고 있었어 민철아?
몰랐는데. <laughs>
<laughs> 와 진짜.
제일 밑에 오른쪽 거 그 왼쪽에서 넣는 거 알지?
그거 알아.
그리고 제일 위에 거 그 넣고 다시 캐러 갈 때 한번 그 우클릭해서 붙여줘야 되는 거 알지?
와, 나 몰라도 그렇게 잘하냐?
민철아 오늘은 알아야 돼. 오늘은 해줘.
야, 또 근데 SCV
아, 그래서 알려준 거구나?
어.
잡혔는데 이거?
되게 짜잘한 거 알려주네.
<laughs>
아니 너는
아, 다 빡세네. 아, 러쉬를 안 갔어야 됐나? 아.
갈 거면은 다 좀 빨리빨리 과감하게 가고 아니면은 아예 안 가는 게 나을 듯?
예. 갈 거면은 전부 유닛 다 땡겨서 그냥 갔어야지 약간.
세시 골리앗은 일부러 둔 거야?
한식.
네, 약간 뒷방 올까봐. 한시 깨고 그냥 냈던 거였는데.
좀 빨리 와가지고 막 퀸 못 쓰게 하고 했으면은 밀었을 것 같은데.
맞아. 골리앗발로 밀어야 돼. 그럴 때는.
어,
그럴 때는 골리앗발로 밀어야지. 탱크 어차피 셋이는 어차피 탱크 하나 골리앗 하나면은 히드라 한 부대 맞거든.
<laughs>
SCV 달려들면.
맞지 맞지.
마린 지금 당연히 잡히지, 이거.
아니 이거 맞아? 맵 아는 거 아니 맵 모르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까 맵 안다며?
이거 언덕 있는 줄 아는 거 아니야 여기? 이거럼 잡히지 민철아.
어,
와, 근데 진짜 이건?
너무 서운한데, 이거는?
아니 아.
아니, 이건 뭐야? overlord 하나 주고 어떻게 이겨야 돼? 빨리 후속, 후속, 후속!
민철아 이거야.
후속, 그렇지! 됐다!
너 김민철이야 임마. 그래. 나이스 김민철. 이게 김민철이지.
나이스 김민철!
나이스!
나이스. 그래 초반에 불리하기 시작하는 거 보고 이길 줄 알았어. 아니 맵 모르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까 맵 안다며?
이거 언덕 있는 줄 아는 거 아니야 여기? 스톰 있잖아.
lurker 하면서.
스톰 두 방 있어. 스톰 두 방.
아, 근데 다 와봐! 템점사 해봐!
에이 안돼 안돼.
템점사 해봐, 형! 템점사!
스톰 한 방 더 있잖아.
아, 템점사 해봐! 템점사!
템 점사하지?
템점사 해봐!
근데
피해, 피해, 피해.
템점사, 아, 피해봐, 피해봐! 뒤에 들어와봐!
인구가 이미 졌어. 인구가 이미 졌어.
위에 거 점사해봐.
아, 얘들아 와봐!
인구가 이미 졌다니까?
아니, 뒤에 이드라 많은데?
얘들아 공이업 됐는데?
얘들아 와봐!
공이업 됐어.
인구가 이미 졌다니까?
얘들아 와봐!
인구가?
얘들아 와봐! 얘들아 와봐!
인구가 이미 졌다고.
아니 일단 아니 그래도 3렙 깨면
아니, 상대 밀었잖아.
얘들아 와봐!
모르잖아 아직.
한시 막으면서.
그래 한시만 막아봐 막았어. 템 다 잡았는데.
템 올리는데, 여덟 템, 여덟 템!
템점사 해야 돼!
템 풀렸어 템
템점사!
여덟 템,
풀렸어.
템점사 해!
여덟 템!
점사해 그렇지!
1.4해!
그렇지! 질러
잠깐만!
잡아! 이겼어!
잠깐만, 진짜 이긴 거 아닌가?
와, 이겼는데, 이거?
아니야, 인구가 지고 있잖아. 커세어 다 살았잖아.
아니, 이겼지, 이 정도면.
아, 잠깐만, 다 아닌데?
토스 본진 떨어졌는데. 본진 떨어졌다니까?
토스 본진 떨어졌어?
아니,
우리도 본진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
빡센 상황이라서.
다 죽어줘야 이기겠는데.
다 죽어야 돼. 다 죽어야 내가 봤을 때 할만해.
반응.
어? 넘긴다.
어?
나이스.
어?
많이 죽였는데?
오케이.
많이 죽였는데? 그지? 이 정도 많이 죽인 거 아니야?
엄청 많이 죽였는데?
거의 이게 각이네요, 그리고.
근데 템이 너무 많다.
아, 여기서 all lurker, 그렇지. 가스 전부 다 lurker 만들고. 아니, 여기 우리 언덕을 막아놓지.
이거
아니, 여기 지금 가는 거 아닌데? 아니, 일장아 가는 거 아닌데? 아니, 그냥 박아놓고 기다렸어야 됐는데. 아, 이거 큰일 났다.
싸워도 이겨, 싸워도 이겨.
아, 이거 큰일 났다.
아니야, 아니야, 이겨, 이겨.
아,
이겼나?
이겼잖아.
졌잖아.
어?
아, 이러면은,
아, 토스가 졌잖아.
아, 큰일 났다. 토스가.
와.
와, 공 다 쏠리고 이겨, 이걸?
나이스. 나이스!
난 줄 알았네.
일장전!
아.
일짱곰 나이스!
오케이, 쉬어 가자.
그래야. 아, 그치.
그치.
그래도 바로 빨리 빨리 보면, 빨리 보면
생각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미 늦었어 우리.
반응!
이미 아까 드론 나왔는데 이거 찍은 지 별로 안 됐잖아.
그래도
어?
김민철병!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개잘 먹었다, 개잘 먹었다.
김민철병!
개잘 먹었다. 형, 드론 이래, 드론 이래. 어.
테란이 털에 진짜 이상하게 박아가지고.
봤다, 봤다, 봤다!
밑에 아까 보자. 오케이 보자.
봤어.
오케이
아래쪽으로,
이것도 봤지?
보자.
아래쪽으로.
좋았다.
육면에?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무리하지
아니,
아, 그만, 그만, 그만,
말고.
너무 무리 안
그만.
오케이.
해도 돼. 본게 커.
무리하지 말고.
아니 이거 사성이 있어가지고 탱크 한 방 와도.
본게 크다.
든든.
맞아, 우리 하이브도 빠른데.
디언이 가자. 디언이.
비언이 하면 될 것 같은데?
디언이 좋다.
기현이 좋지.
그지? 디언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벌써 sunken을 이어 작업해?
어, 벌써?
지금 부자라서 그런 거 아니야?
더한데?
어차피 3회 늘리기는 애매하고.
가디언으로 막으면 돼.
가디언 12시에서 하면 되겠네.
와, 일단 본진에 4개?
가스통 한 번은 깨지겠다.
한 번 깨지는 거 뭐.
아니 3시까지 뭘 생각하네 이미.
이미 그림 그렸어. 본진 hatchery 4개 늘렸고.
아니, 성큰 한 두 개 짓지, 12시에 저기 가스통 쪽에.
아
민철이 형
그래도 깨질 듯?
여기 지으면 다요?
그런 거 몰라.
근데 그래도 깨질 듯?
깨지긴 깨져.
그래도 마린 하나씩은 잡을 수 있잖아.
근데 민철이 형 그 닿는, 몰라, 어차피 괜찮아.
민철이 맵 몰라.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때 지금 영진이 약간 살짝 뇌정지 온 것 같지 않아?
진짜 뇌정지 왔어.
그지?
이런 적은 처음이거든.
그렇죠. 그지? 이렇게 운영하는 게 은근히 까다롭잖아. 테란 이거 경험이 없으면은
맞지, 맞지.
아, 맞아.
이거.
이게 3탱 러시인데 노탱 러시가 돼버렸어.
와, 가디언 넷넷 치킨 뭐야?
이거 말이 안 돼. 오.
아니 테란 이거 진짜 애매해졌다 게임.
가디언 가스? 가디언 가스 지켜줘야 돼.
아니 빨리 가스 지켜봐. 가스 지켜봐. 아 근데 가스 지켜야 되는데.
깨져?
아.
그러게, 또 깨지면 좀 짱나는데?
지킨다.
오케이.
아.
빼, 바로 빼, 바로 빼. 이래지 바로 빼.
어?
오케이.
못 깨!
나이스.
아, 영진이야.
홀드! 아니, 홀드! 아니, 따라가지 마!
정면 정면 디파 정면 디파
디파, 디파, 디파,
Vessel
디파 디파 뒤에 디파 디파.
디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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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파.
nice vessel 컷. Vessel 컷 vessel 컷 vessel 컷.
제발, 제발! 오케이.
그렇지.
Vessel 컷했어?
여기, 여기, 여기. Vessel 몇 개
하나 컷 했어.
가디언 어디가?
박았어?
가디언 어디가? 형
아유,
가디언 빼야 돼.
가디언 어디가?
가디언 어디가? 가디언 어디가?
아, 가디언 빼야 돼.
가다다다!
아, 뭐해? 가디언 뭐해?
아이씨, 가디언이 왜
아.
아, 다 죽었다, 이거.
왔냐? 셋이 안 와?
아, 왜 canal을 안 뚫었어?
아니, 애매해, 이거.
근데 scourge 한 쌍 있는데?
어? 그러게?
저거.
어?
아, 제발 하나 박아라. 하나 박으면 막을만해.
움직임. 아니, 하나만 안 돼.
하나면.
하나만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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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빨리 박아라.
하나 박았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하나 박았고.
됐어, 됐어.
셋이 sunken 변태.
이러면 막을만 하지 않나? 셋이 sunken 변태해봐.
어.
Sunken 변태하면서 ling 뛰어야지 민철아 뭐해?
아니, 못 봤어?
아니, 뭐해? 못 봤어? 아니, 못 본 거야?
아,
근데 얘도 못 봤어. 이제 봤어.
이거 모르네? 아, 이제 봤어.
아니, 하나 와봐, 빨리. 아,
ling 빨리 뛰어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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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ing 빨리 와봐.
근데 가스
아, ling 뭐해? ling 돈다.
아, ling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진짜. 아니, 근데 마린 6개밖에 없어.
깨지잖아.
아, ling 돌아, 앞마당에.
아니, 근데 hatchery 깨진다.
ling 거 아니지?
아, 좀만 정신 차려봐.
아니, 뭐하냐. 아.
앞마당에 ling 이거 왜 이래?
아, 뭐야 이거.
아니, 뭐.
아, 드론 잡힌다고?
아,
아, 앞마당 저글링 뭐 넘겨서 가고 있어.
이러면은 지는 그림인데?
아, 이게 hatchery가.
여기. 테란 6시 돌아가.
아, 안 좋다, 이젠.
이제는 지는 그림 아니야? 저거?
아니야, 그래도 사가스가 깨지진 않았잖아.
근데 이게 vessel이 이제 12시 가디언 1ED 다 걸고 12시 또 깰 수도 있고. 우리가 당할 게 너무, 너무 많은데, 우리가?
그런 거를.
근데 만약에 저거 2일업 되면서 울트라 뜨면은 이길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아예 dropship. 아, 가야 되는데. Scourge 했는데.
어, 제발!
Nice. 오, 나이스.
나이스.
저글링 있어, 저글링 있어.
와, scourge가 오늘 똑똑하네, 민철이 거.
그죠.
그니까. 이거 좀, 그니까 본진 dropship 대비를 너무 하고 있어.
아, 이거 좀 랠리 바꿔가지고 와야 될 텐데.
아니, 랠리 다 바꿔서 하면 이거 저그가 엄청 좋은 게임이야.
아, 1ED, 이제 1ED 한다.
그러니까 나도 좋아.
가디언.
아, 12시 제발 지우개, 제발!
아, 지우개,
휴. 아, 이제 센터 나가면 돼.
아, 근데 이러면.
센터 이제 나온다.
괜찮아.
아니, 나 괜찮은 것 같아.
그래?
해시가스 파고 있네.
근데 3시 canal을 왜 안 짓지?
그래?
아니 근데 앞마당 가스는 왜 안 파?
어?
아, 가스가 다 두 마리씩 파고 있는데?
근데 dropship이 또 온다.
어?
dropship이 또 온다, 셋이.
아, 씨.
아.
근데 ling 위에
저글링 있어.
그래도 여기 밑에.
들고, ling 위에 들고 있다.
Nice!
Plague?
아, 제발. 이겨줘.
오, 안 아웃돼 있었네. 나이스.
Nice, vessel 잡았고.
근데 여기가 깨지면 안 되잖아, 셋이가.
3시 막나?
2업이야. 우리 저글링 1업이야.
막았다!
이 정도면 막았지.
근데
그러니까 ling 한 부대만
그치.
가스 안 파는데, 앞마당, 우리?
뛰고.
셋이 어차피 hatchery만 지키면은 결국 나중에 파니까.
그니까, 여기 어차피,
와, 저글링 드랍 지렸다.
아, 근데
오, 일단 좋았다.
와.
지금, 근데 dropship이 오는데, 12시?
이거 울트라 나와가지고 못 막나?
울트라 안 나와?
울트라가 왜 없냐?
아, 병력이 없냐,
반응,
아, 이거 막을 수 있나?
우리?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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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막을 수 있나? 아, canal 깨지면 안 되는데.
반응이 왜 없어?
제발.
아!
울트라 점프해?
울트라 막아야 되는데.
제발.
아,
막았어, 아!
아.
아, 여기까지 못 이기지.
아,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이거 엄청 크다, 이제.
아, 이거까지 못 이겨.
여기 지켰어야 됐는데.
아니야, 12시 이제 많이 팠으니까 버리고 다른 데 파면서 4시 깨면은 몰라.
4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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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시. 4시 깨자, 4시 깨자, 4시 날리자.
근데 방산업 됐는데?
6시 아직 안 돌아가잖아.
방산업 됐는데, 우리?
그러니까 테란 막을 거 없거든 지금?
그러게? 이러면서 정신 차리고 멀티 지어지는 멀티 가스.
그러니까
셋이 가스 파고, 셋이 가스 파고.
Defiler 왔다!
3시까지
Defiler 앞마당으로!
가스 왔는데?
Defiler 앞마당으로!
마당으로 마당으로 마당으로
오, 안 먹으면 뭐 아무것도.
여기서!
수업만 쳐봐, 수업만
베슬 플레이그
아니, 방산업!
쳐봐.
베슬의 플래그라도!
베슬
수업 쳐봐, 아니, 수업 쳐봐, 수업 쳐봐.
Defiler 앞마당으로!
수업
앞마당으로 깊숙이!
수업, 앞마당 깊숙이 수업, 제발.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깊숙이 깊숙이.
수업, 수업.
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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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쏨. 한 번 더,
한 번
한 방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쏨.
더.
한번 나오면 이런 씨.
깊숙이! 아!
아, 한 방만 더 쳤어도, 씨.
아, 근데 셋이 가스 파고. 아, 근데 우리 가스가 없다, 이제.
아, 없어?
아니, 울트라 3마리 나와 있는데?
이러면은 6시가 돌아가니까 3시 결국에 깨지고. 지금 영진이가 11시로 만약에 랍십 이거 태워가지고 오면은 진짜 빡세질 것 같은데.
6시 또 드랍?
그리고 vessel이 너무 많아. 미네랄이 없어, 우리. 근데 테란도 마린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아, 근데 멀티가 두 개 돌아가서 테란이 지금.
그러니까 vessel이 너무 크다. 이거 세시리들 어떻게든 지키면서 계속 시선 끌었어야 됐는데 이러면은
그러니까 12시가 피해봤으면 안 됐어.
맞아 맞아. 우리도 두 개 계속 돌아갔어야 됐는데.
vessel이 많네. 6시도 세빙이고. 여기 깨지면 지잖아, 결국에.
아,
그지?
12시는 지켜야 돼.
디파다가
힘으로 지킬 수 있어?
디파 없으면 못 지킬 것 같은데?
근데
울트라 좀 센데?
들어가 세긴 센데.
네.
병력이 안 나온다.
위에도 링 있는데?
위에 링 두 마리.
어? 막았다?
세긴 센데.
아니 지금 4시로 어택만 해봐.
7시 마비 싫었고.
4시로.
7시 깼는데?
11시가 생각보다 잘 돌아가고 있는데?
빨리 빨리 드론 일해야 돼. 아, 근데
12시 다시 이래. 12시 다시.
아, 우리
12시 뒤에 드론 3마리 또 커.
12시 가스를 빨리 파야 돼. Vessel 잠깐만,
베슬?
잠깐만, 어?
vessel 잡으면! 어?
야, 울트라 지워지 하지 마. 그래.
아,
근데 우리
아, 근데
잠깐만.
앞마당 가스 남아있는 게 좀 크긴 한데.
계속 빡세. 3시 우리 또 앞마당 피해받고.
아, 이거 셋이 소수병력 뭐야, 이거. 아.
아니, 11시를 지금 꽁으로 돌리는 게 큰 것 같은데? 되게?
그러니까 11시 개꿀이긴 해.
그지?
아, 근데 dropship이 온다 11시.
아, 이게 크다.
이번에 날라가겠다.
그래도 잠깐만, 무빙이 약간 scourge가 의식하는 무빙인데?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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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다.
보는 무빙인데?
봤다, 봤다, 봤다.
보는 무빙인데?
봤다, 봤다. 어?
이거 잡았다!
와, 와!
와!
아, scourge, scourge!
scourge까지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잠깐만, vessel까지.
Nice!
vessel까지?
Vessel까지!
어?
와, 김민철병?
잠깐만!
아, 잠깐만, 12시만, 12시만,
김민철 잠깐만!
왜 기대하게 만들어?
12시만!
그러니까 맡겨.
3m 남아있잖아.
디파, 3디파 있어.
잠깐만!
어?
plague 한 방, plague 한 방.
아니, vessel이 많은데? Vessel이 많아. 아, vessel이 많아.
아니야, 괜찮아.
아, 마린에 써야 돼, 마린에 써야 돼.
괜찮아. Plague 하면 돼.
오케이.
이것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수험.
일단 막았잖아. 디파 두 마리 더, 세 마리가 더 있네?
뒤에 디파 3마리 더 있어, 3마리. 일단 싸움
뭐, 그럼 가스가
아니,
쳐놓고.
많다는 거잖아.
아.
vessel이 없어, 이제.
야, 우리 035까지 했어.
아니, 이거.
그러니까, 아, 우리, 나 이긴 거 같은데? 이러면?
아니, 근데 아직 봐야 돼.
아, 앞마당 가스 깨러 온다.
우리가 한번 빈틈 생기면 바로 지잖아, 우리는.
아니야, vessel이 근데 이제 저게 끝이잖아.
아, mana 없어, mana 없어, 우리. 디파 mana 없어.
vessel이 끝이라니까?
아 근데 우리가 울트라가 별로 없어. 가진
앞마당 가스 먼저 지켜줘 제발 울트라야.
어 그래 마당가스는 지켜.
울트라가 너무 없어.
아 다 팠다. 마당가스 버려. 그냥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vessel 다 잡았는데?
Vessel nice.
어?
Vessel 컷. 컷.
아니 잠깐만.
아, 이거 4시만 밀면 이길 것 같은데, 진짜?
하니까 vessel이?
아니 vessel이 다 잡힌 게 엄청 큰 거 아니야 이거?
그래. 그럼 이제
잠깐만 잠깐만 defiler swarm 왜 그래?
썸.
아! 아니 swarm이라도 일단 치지.
아, 왜 이렇게 아껴.
그니까.
마당 이거 미네랄이라도 파야 된다.
아니 vessel이 아 근데 쌓이면 또 안 되는데.
아니, 아, 4시 쪽에
아, 이거 12시 밀리면 안 돼.
아니 울트라가 너무 없어 우리.
저글링 드랍 안 되나? 저글링 드랍이라도 좀 하지.
아니 울트라가 너무 없다.
12시 그래도 defiler 있어.
아, vessel 또,
안돼 안돼.
진짜, 이씨. Vessel.
울트라가 너무 없다 지금.
아니야 defiler 계속 나오고 있잖아. 어?
아 7시 two dropship two dropship 여기 two dropship.
11시?
민철아 못 봤어?
아, 이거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다.
아, 못 봤어. 어, scourge 나왔는데?
못 본 거 같은데? 아 근데 못 본 거 같은데 방금?
어, 봤나 보다. 지금 돌아가는 게.
봤어, 보긴 봤어,
봤어.
근데 이게 동시에 오니까 여기랑
보긴 봤어.
근데 여기 defiler도 있어.
오빠 mana가 없어.
아, 씨.
아, 앞마당에 two 울트라 있어!
울트라 있는데, 민철아?
12시에 저글링도 있어!
12시 저글링이랑 같이.
어, 이겼어! 이기는 싸움이야!
저글링.
이기는 싸움이야!
잠깐 이 싸움 이기면 몰라. 아 근데
위에도 저글링 있어!
이겼어!
11시 개잘 막았어, 잠깐만!
11시 맞고?
아, defiler 이겼어! 이겨! 저거가 이겼어!
4시 팀에 이겼잖아, 이거!
아니, 저거가 이겼어! 저거가 이겼어!
잠깐만 맘에 없는데?
4시 가봐, 4시!
4시 팀에 이겼잖아, 이거!
4시 가면 잠깐만.
4시 비었잖아! 4시 드는 순간 이기는 거야!
아,
SCV라도 좀
아니
같이 가,
때려줘. 시간 조금.
신중하게 가야 돼. 신중하게 가야 돼.
그래.
신중하게.
그렇지, defiler랑
디파랑 같이 가.
디파도 같이 가야 돼.
같이?
그래.
수험 치면서 가야 돼.
디퍼 왔다, 디퍼 왔다.
이거 6시 자원 좀 있고.
swarm 한 방 먼저, swarm 한 방 먼저, 그렇지?
그렇지!
아 빨리 빨리 먹어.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그렇지, 두 방 먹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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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병력까지 먹잖아,
안쪽에.
수험 수험 수험
병력까지.
Swarm, swarm, swarm!
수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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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험.
썸.
그렇지.
우와, swarm,
그렇지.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한 번 더 먹고 plague.
괜찮아, swarm
한 번 더
더 먹어, 더 먹어!
울트라 먹고.
먹고 plague.
Plague!
Plague plague plague.
울트라 뒤에 아끼고, 아야, swarm만 쳐, 괜찮아.
아, 야, 거기다 치냐, swarm을.
더 먹어. 아니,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그래.
언젠간 죽을 수밖에 없어요.
아, 이겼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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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울트라 피가 없잖아 지금.
이러고 이제 7시만 보면 돼?
Plague까지 하면 안 돼?
Swarm 한 방 더 쳐. Swarm.
아, 야, 울트라 삐져나왔어!
한 번 더 치면 쳐 수험 쳐 수험 쳐 수험 쳐.
Swarm 있잖아, swarm 있잖아. Swarm 없어.
울트라 죽으면 안 돼 이거. Plague plague plague.
Plague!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 잠깐만 plague 했고.
아, 근데 11시 오는 거 조심해야겠다.
아니 11시 생각할 거야 분명히. 김철인 이거 생각해.
아, 근데 안 보였는데?
11시 좀 변수인데? 아니, 11시 좀 떨어졌는데?
11시에서 저글링만 찍었으면.
아니 바로 울트라 바로 뛰면 되잖아 11시. 아니 병력 다 먹었어 4시 거.
그렇지. 아, 7시도 생각해야 돼, 근데.
그렇긴 해, 그렇긴 해.
아 11시가 중요한데.
11시 이거 저글링.
정말 이거 plague 안 돼. 이거 plague? 아, 까비.
아 plague 안 뿌렸어? 아 왜 안 뿌렸어?
근데 11시.
Plague 지금이라도.
마린에 뿌려봐 마린에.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11시 저글링 나왔어!
11시 저기 개만.
저글링 나왔어! 저거가 이겨, 저거가 이겨! 저거가 이겨!
아 이겼다!
나이스!
이거 막으면 이기지!
아, 김민철 미쳤다, 잠깐만.
이거 막으면 이기지!
야, 정면, 정면, 정면!
이거 막으면 이기지!
정면!
이거 막으면 이기지!
썸 쳐 일단 Plague다.
Plague! 아 plague 돼. Plague 됐어 됐어.
야, 울트라 세 마리야!
와, 미쳤다. 개 잘한다.
와! 민철이 형 또라이는 괴물이다, 진짜.
아니, 근데, 근데 7시만 보자.
이겼다.
7시만 변수 없이.
아, 이제, 아니, 이거 못 막잖아.
아니 7시는 그냥 그러니까 이거 아니 정면을
이 plague 맞은 병력인데.
아, 근데 울트라 개피야!
못 막아. 정면을 못 막아 정면을
와.
못 막아!
못 막아.
와!
와, 김민철 뭐야? 와, 미쳤다, 진짜.
와, 이거 진짜 개또라이 경기 나왔다.
뭐야?
와.